당뇨병은 조용한 살인자라는 별명을 가진 무서운 질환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이 영향을 받는 질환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통계에 따르면 당뇨병은 전 세계 사망 원인 중 상위를 차지하고 한국에서는 여섯 번째로 사망률이 높은 질환입니다. 오늘은 이 당뇨병이 어떤 병인지 간단하게 알아보고 주요 증상, 더 나아가 당뇨를 예방할 수 있는 식재료 다섯 가지와 한국 음식 중 당뇨 예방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당뇨 예방에 좋은 생활 습관 다섯 가지까지 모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불필요한 내용 없이 핵심만 빠르게 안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고 주변에 정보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당뇨병은 신체가 혈당, 즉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조절하지 못하는 병입니다. 현재로서 완치가 불가한 불치병에 해당하지만 지속적으로 관리해준다면 정상적인 생활은 가능합니다. 당뇨병은 크게 제일형 당뇨병과 제이형 당뇨병으로 나뉩니다. 제일형 당뇨병은 일반적으로 어린 나이에 발병합니다. 선천적 요인이 강한 경우이며 신체의 면역 체계가 인슐린을 생산하는 췌장 베타 세포를 파괴하여 인슐린 생산이 충분하지 않거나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입니다. 평생 인슐린 주사 처방이 필요합니다. 제이형 당뇨병은 신체가 인슐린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거나 충분한 인슐린을 생산하지 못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제이형 당뇨병은 주로 비만, 신체 활동 부족, 유전적 요인과 연관이 있으며 대개 성인에게서 발병합니다. 당뇨병을 의심할 수 있는 주요 증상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과도한 갈증과 빈번한 소변입니다. 당뇨병 환자는 혈중 포도당 수치가 높아지면 신체가 과도한 포도당을 제거하기 위해 더 많은 소변을 생성합니다. 이로 인해 탈수가 발생하고 더 많은 수분을 섭취하게 되어 갈증이 증가합니다. 두 번째, 체중 감소입니다. 제일형 당뇨병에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인슐린 부족으로 인해 신체가 저장된 지방과 근육을 에너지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피로감입니다. 당뇨병 환자는 포도당이 세포로 효과적으로 이동하지 못해 에너지 부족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속적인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시력 저하입니다. 고혈당은 눈의 렌즈 부피 변화를 일으켜 일시적인 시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장기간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눈에 손상을 주어 심각한 시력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상처의 치유 속도 지연입니다. 혈당이 높을 경우 혈액 순환을 방해하고 신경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 상처 치유가 느려질 수 있습니다. 여섯째, 피부 및 입안의 감염 증가입니다. 당뇨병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낮출 수 있어 피부 감염이나 잇몸 질환, 기타 유형의 감염이 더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손발의 저림 또는 감각 이상입니다. 당뇨병성 신경병증으로 인해 손발에서 저림, 따끔거림 또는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당뇨병의 진행 상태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으며 일부 경우에는 초기 단계에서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혈당 모니터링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식재료와 한국 음식 그리고 생활습관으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는 식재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전곡류입니다. 통밀, 귀리, 퀴노아 등이 해당됩니다. 정제된 곡물에 비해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키는 복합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으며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녹색잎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등이 대표적이며 낮은 칼로리와 탄수화물을 가지면서 영양소가 풍부해 당뇨병 예방에 아주 이상적입니다. 이들은 혈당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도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지방이 적은 단백질입니다. 닭가슴살, 연어, 렌틸콩, 병아리콩 등이 해당합니다. 이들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에 큰 도움이 되는 우수한 단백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견과류와 씨앗입니다. 아몬드, 호두, 참깨 등이 해당됩니다. 이들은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유리합니다. 간식으로 섭취하기에 좋으며 포만감을 주기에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베리류입니다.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이 해당됩니다. 베리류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고 혈당 상승을 최소화하는 낮은 탄수화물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연적인 단맛을 제공하면서도 당뇨병 관리에 아주 유익합니다. 그렇다면 일반 식재료가 아닌 많은 한국인이 사랑하는 한국 음식 중 당뇨병 예방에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다섯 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콩나물국입니다. 콩나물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콩나물국은 낮은 칼로리이면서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체중 관리와 혈당 조절에 유익합니다. 두 번째, 미역국입니다. 미역은 요오드, 칼슘, 철분 등 중요한 미네랄이 풍부하며 낮은 칼로리와 높은 섬유질을 가지고 있어 혈당 관리에 좋습니다. 미역국은 심플하면서도 영양가 있는 식사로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시금치나물입니다. 시금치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시금치나물은 혈당 수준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에 유리한 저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된장국입니다. 된장국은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한국의 전통적인 발효식품인 된장을 사용합니다. 된장은 건강한 장내 미생물을 지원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된장국에 사용되는 다양한 채소들은 필수 영양소를 제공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김치입니다. 김치는 발효 채소로 특히 배추김치가 인기 있습니다. 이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프로바이오틱스의 좋은 원천입니다.
이러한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김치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산성 환경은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좋은 습관은 무엇이 있을까요? 설명에 앞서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거나 알고 있을 법한 좋은 생활 습관인 규칙적인 신체 활동, 건강한 식습관 유지, 체중 관리, 스트레스 관리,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당뇨병에도 해당하는 좋은 예방 습관입니다. 하지만 저는 뻔한 방법이 아닌 좋은 습관을 추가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식사 전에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식사 전에 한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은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식사 중 섭취하는 칼로리를 자연스럽게 줄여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계피를 활용하기입니다. 계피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향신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피는 인슐린 민감도를 향상시키고 식후 혈당 상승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밥이나 오트밀에 조금 추가하여 섭취해보세요. 세 번째, 일어나서 짧게 걷기입니다. 장시간 앉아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식사 후 십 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사과 식초 활용입니다. 식사 전에 소량 섭취할 경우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위장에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이러한 경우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건강한 간식 선택입니다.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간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라면 높은 섬유질과 단백질을 함유한 간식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아몬드를 포함한 견과류나 치아씨와 같은 씨앗이 포함된 요거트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팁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으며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는 다를 수 있으니 지병이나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양질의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